안녕하세요. 3월 16일 중학교 2학년 월수금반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원래 월수금반 수업에서는 내심의 응용 두 번째 시간이어야 되죠. 근데 오늘은 이제 온라인으로 수업 듣는 친구 중에 이등변 삼각형하고 직각삼각형을 아직 배우지 못한 친구들이 있어서 이등변 삼각형, 직각삼각형 정리해본 후에 이제 다음 시간 수요일 수업에서 연이어서 이제 정상적으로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수업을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지금 개념 프린트 준비했는데 우리 친구들은 지금 개념 원리 8쪽이랑 9쪽 참고해 보시면, 개념 원리 8쪽에서 9쪽 참고해 보시면 이등변 삼각형에 대해서 지금 정리해 놓은 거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프린트 보이시죠? 배웠던 부분이라서 아주 간단하게만 다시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대표 문제 풀어드릴 텐데요. 과제물 올려놓은 프린트가 있어요. 출력하셔서 그 프린트로 같이 풀이를 볼 거니까 꼭 과제물 프린트 출력해서 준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꼭이요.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등변 삼각형의 뜻과 성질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지금. 그쵸? 이등변 삼각형이란 초등학교 때도 배운 그대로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고 합니다. 다음에 이등변 삼각형에서 쓰이는 용어들이 있어요. 꼭지각의 대변을 밑변이라고 합니다. 밑변의 양쪽 끝각을 밑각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등변 삼각형이 가지고 있는 성질이 너무 중요합니다. 첫 번째가 이등변 삼각형의 두 밑각의 크기는 같다. 이등변 삼각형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다시 성질 중요하다고요. 이등변 삼각형의 두 밑각의 크기는 같다. 색깔펜. 이등변 삼각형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그려보면서 우리 정리해봅시다. 이등변 삼각형이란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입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지금 선생님 다시 한번 옆에 그림 그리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 ABC가 있는데요. 이렇게 AB와 AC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우리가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때 이 길이가 같은 두 변이 만나서 생기는 각이 있어요. 다시 AB와 AC가 같다 그랬는데 변 길이가 같은 두 변이 만나서 생기는 각, 이 아이를 꼭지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꼭지각에 마주보고 있는 변이 있죠. 이 변을 밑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밑변의 양쪽 끝각, 이 아이를 밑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떤 경우가 있냐? 삼각형 ABC가 있는데 AB와 BC가 같은 삼각형이 있어요. 이때 꼭지각은 어디겠어? 꼭지각 찾아보세요. 꼭지각 어디야? 변과 변 사이 이 변 길이가 같은 두 변 만나는 요 각이 꼭지각이에요. 그리고 이 꼭지각 마주보고 있는 변이 밑변이 되는 거고 이 밑변의 양쪽 끝각을 밑각이라고 한다고. 이등변 삼각형에서는 이렇게 꼭지각, 밑변, 밑각이라는 용어가 사용되니까 반드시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죠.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첫 번째, 이등변 삼각형의 두 밑각의 크기는 같다. 다시 삼각형 ABC 그려볼게요. 배웠던 부분이야. AB하고 AC가 같으면 밑각 찾아보세요. 밑각이 어디야? 밑각은 변, 변, 길이가 같은 두 변이 만나서 생기는 꼭지각에 마주보고 있는 변, 밑변의 양쪽 끝각이 밑각이다. 그런데 이 두 각의 크기가 어떻다고? 같다고. 첫 번째 성질입니다. 그래서 얘가 50도면 예를 들어서 얘도 50도가 된다는 얘기인 거야. 예를 들어서예요. 그러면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일 때는 두 밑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세 각 중에 각의 크기를 구하는 문제들이 많이 나옵니다. 뒤에 가서 해볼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성질을 가볼게요. 두 번째 성질은 꼭지각 이등분선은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삼각형 ABC, 만약에 예를 들어서 A하고 AB와 AC가 같은 삼각형이다. 그렸습니다, 선생님. 이때 꼭지각이 어디예요? 꼭지각. 얘가 꼭지각이지 A각이 꼭지각입니다. 근데 이 꼭지각을 둘로 똑같이 나누는 선이 있어요. 각의 이등분선, 이 밑변과 만나는 점을 선생님이 H라고 한다면 BH와 CH가 같고 수직으로 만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런지는 본 수업 시간에 다 선생님이 증명을 해줬어요. 지금은 복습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갈 거예요. 두 번째 성질 배웠습니다. 이등변 삼각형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둘로 똑같이 나누면서 수직으로 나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두 번째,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야? 삼각형 ABC가 있을 때 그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야 라고 되고 싶다는 얘기인 거야. 나는 이등변 삼각형 되고 싶대. 그러면 어떨 때 이등변 삼각형이 될 수 있어요? 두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즉, 삼각형 ABC가 있는데 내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자신 있게 얘기하려면 세 내각 중에 두 개의 각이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요 각과 요 각 이렇게 두 개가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고. 이럴 때 각의 크기가 같은 두 각이 밑각이 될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 변이 밑변이 되겠지? 그럼 길이가 같은 변은 어디가 되겠어요? AB와 AC가 같겠죠. 그쵸? 그러면 우리가 한 번만 더 응용해보자. 선생님이 삼각형 ABC를 그렸는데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 싶대. 근데 다행히도 얘가 60도, 얘가 60도야. 그러면 두 각이 같으니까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런데 어떤 애들이 선생님 여기 나머지 한 각을 구했더니 60도예요. 그러면 얘는 정삼각형이네. 그럼 정삼각형이잖아. 세 각의 크기가 같으면 정삼각형이잖아요. 그쵸? 그럼 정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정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 이해되셨죠? 두 번째 하나만 더 예를 들어 볼게요, 선생님이. 만약에 선생님이 ABC 삼각형을 그렸는데요. 여기가 50도고요. 얘가 50도예요. 어? 그러면 두 개의 각이 같으니까 얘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네. 그쵸? 그러면 어느 변하고 어느 변이 같아야 돼? 아, 크게 같은 두 각이 밑각이니까 이 변이 밑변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얘네들은 밑각이니까, 그쵸? 그러면 우리가 길이 같은 변은 어디랑 어디라고 얘기할 수 있다? AB랑 BC다. 요렇게 요렇게 같다고 얘기할 수 있다.
됐어요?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그럼 우리 대표 유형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선생님이 프린트를 준비했어요. 과제물 보시면 우리 과제물 프린트해서 출력 가능하실 거예요. 이등변 삼각형 문제. 한 페이지당 한 문제씩 같이 풀어보려고 해요. 나머지는 과제로 해서 선생님한테 점검할게요. 우선 첫 번째 1번 문제 볼게요. AB와 AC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고 나와 있을 때 A각이 50도면 X를 구하래. 어? 선생님이 도형 문제 풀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그림을 보기 전에 문제를 먼저 정확하게 읽는 습관을 기르라고 했어요. 문제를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그림과 같이 정보를 표시할 수 있어야 돼. 그림의 정보를 표시할게요. 우선 AB와 AC가 같다. AB와 AC가 같다. 이등변 삼각형이고 그때 우리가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거는 밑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어요. 아, 이등변 삼각형에서 밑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 그랬다. 요렇게 이해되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구할까? 각 A는 180에서 50도를 뺀 것에 2분의 1을 하면 되겠죠. 그쵸? 요거 다 더해서 180이니까. 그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그러면 130 곱하기 2분의 1, 65도다. 얘가 65도야. A 하나가 65도야. 어? 그럼 우리 X 구할 수 있지. 왜? 요렇게 더하면 180이니까. 그래서 65와 X를 더해서 180이므로 X는 180에서 65도를 뺀 115도다. 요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이해되셨나요? 됐죠? 넘어가겠습니다. 뒷페이지에 보시면 5번 문제 있어요. 5번 문제도 마찬가지야. 선생님이 항상 문제 풀 때 어떻게 하라고? 문제 먼저 읽으라고. AB하고 AC가 같다라고 나와 있어요, 지금. 그러면 표시해보자. AB와 AC가 같아요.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란 얘기잖아. 어? 그러면 이 각이랑 이 각이 같단 얘기잖아. 각 B와 각 C가 같다. 구할 수 있는 건 구해보세요. 그러면 꼭지각이 36도라고 나와 있잖아, 지금. 그러면 180에서 36도를 빼면 144도이므로 각 B와 각 C는 144도를 2로 나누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각 B, 각 C는 72도다. 여기가 72도야, 하나에. 여기가 72도야. 근데 우리 어디 구하래? 각 B의 이등분선과 AC 교점을 D라고 할 때 BC 길이를 구하래. 어머, 여기 구하래. 여기 길이를 구하래. 아, 그래? 감이 왔을 것 같은데. 볼까요? 각 B와 C가 72도라 그랬죠? 근데 그 B를 똑같이 둘로 나눈대. 그러면 여기 동그라미 하나 각의 크기는 72도를 반으로 나누어서 여기 36도, 36도씩 나눠 갖겠다. 맞아요? 그러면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 요렇게 생겼어요. 선생님이 뽑아볼게요. 그림이 막 겹쳐서 잘 안 보일 때는 항상 요렇게. 그러면 요 각은 우리가 구할 수 있어. 어떻게 구해? 36도, 72도, D각을 더하면 180도이므로 우리가 D각은 72도 요렇게 구할 수 있어요. 근데 요렇게 72도라고 구했더니 밑각 두 개가 같은 거야. 그럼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네? 어느 변이랑 어느 변이랑 같아? 이렇게 같네? 그러면 BD 길이랑 BC 길이가 같아. 근데 선생님 아무것도 안 나왔잖아요. 위를 보세요. 위. 문제 보세요. 문제. 여기 36도야. 근데 여기도 36도야. 여기 있는 ABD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쵸? 삼각형 ABD도 이등변 삼각형이다. 보이세요? 그러면 AD와 BD가 같겠죠? 36, 36이니까. 그러면 BD가 몇 센티미터야? 6센티미터. BD가 6센티미터야. 그러면 BC도 얼마야? 6센티미터야. 요렇게. 그래서 답은 2번 6센티미터가 되겠죠. 됐나요? 뒤로 넘어가 볼게요. 12번 문제 볼 거예요. 12번 문제 펴세요. 다음 그림과 같이 AB와 AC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ABC에서 밑변 BC 중점을 T라고 할 때 각 X와 각 D를 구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문제 다 파악하셨나요? 어디 구하는 거래? 각 X와 각 Y의 합을 구하는 문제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은 밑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여기가 X면 각 B각도 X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근데 BC의 중점을 D라고 했어요. 그러면 중점은이란 얘기는 똑같이 둘로 나누는 점이니까 BD 길이랑 CD 길이가 같겠죠? 그랬더니 삼각형 잘 보세요. 알파벳 잘 쫓아오세요. ABD랑 삼각형 ACD가 합동이야. 즉 양옆에 있는 이 삼각형 두 개가 합동인 거야. 왜 합동이야? AB 길이랑 AC 같은데 이 각이랑 이 각도 같죠? 왜? 이등변 삼각형이라 했으니까. 또 하나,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대. 그러면 변과 변 사이에 끼인 각이 같아요. SAS 합동. 합동은 대응하는 각의 크기가 같아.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가 같아야 돼. 근데 여기가 Y네. 그러면 어디도 Y야? 여기도 Y야. 얘가 Y면 얘도 Y야. 오, 평각이잖아. 둘을 더해서 180도잖아. 그쵸? 그러면 2y는 180도, y는 90도. 요렇게 y값 구했어요? 그럼 우리가 이제 어디 구해야 돼? X 구해야 돼. 근데 여기 꼭지가 여기 25도라고 나왔어요. 참, 여기 꼭대기가 합동이니까 여기도 25도여야 돼. 맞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렇게 다 더해서 180이니까 25 더하기 y 더하기 x는 180인데 우리 y가 90도라는 거 구했잖아요. 90 더하기 x는 180입니다. X는 얼마 나와야 돼요? 65도 나와야 돼요. 그래서 x가 65도, 둘이 더하는 문제예요. 155도 이렇게 나오겠다. 이해됐니? 그래서 답은 1번. 됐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원래 한 페이지 하나씩 하려고 했는데 지금 15번 문제 혹시나 해서 친구들이 어떻게 하지? 라고 할까봐 요거는 번외로 한 번만 해볼게요. 삼각형 ABC에서 각 B와 각 C가 같다 그랬을 때 X값을 구하래. 문제 각 B와 각 C가 같다. 그럼 얘는 무슨 삼각형이다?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등변 삼각형 어떤 성질이 또 있었었어? 밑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거꾸로 이등변 삼각형의 뜻을 생각해보면 변과 변의 길이가 같겠죠. 두 변의 길이가 같겠죠. 밑각의 크기 B와 C가 같으니까 어느 변이랑 어느 변이 같아야 돼? AB랑 AC가 같아야 돼. 식 어떻게 세워져요? X 더하기 2와 2x 빼기 2는 같아요. 요렇게 세워져야 돼.
그러면 x에 관한 1차 방정식, 문자 좌변, 숫자 우변 이항하면서 부호 바꿔주시고 동리항 정리, x는 얼마다? 4다. 그래서 답은 4번. 이렇게 고르는 거예요. 그쵸? 우리 이등변 삼각형 하고 있어요, 지금. 뒤로 넘어가 보자. 괜찮니? 20번 문제 볼게요. 20번 문제 보시면 그림과 같이 각 B는 30도일 때 AB와 BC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ABC에서 AD와 AC가 되도록 같도록 변 BC 위에 점 D를 잡을 때 각 ADC 크기를 구해주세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어디 구하는 거야? ADC 여기 구하는 거야? 힌트 뭐 나왔어 지금? 중요하죠? AB하고 BC가 같다 그랬어. 표시 AB와 BC가 같아요. 표시 잘해주세요. 그럼 우리 어디 구할 수 있어요? AB하고 BC가 같으면 각 A랑 각 C가 같은 거야. 그쵸? 그럼 여기 구할 수 있잖아. 어떻게 구해? 180도에서 30도를 빼. 그러면 똑같은 게 두 개 있는 거니까 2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럼 얼마 나와? 75도 나와. 어디가? A랑 B가. 근데 여기 보세요. A, D랑 A, C가 같다잖아. A, D랑 A, C가 같다잖아. 그러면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네. 밑각 크기 같아야 되네. 여기가 75도면 당연히 각 D도 얼마? 75도다. 이해됐어요? 그래서 답은 1번. 요렇게 갈게요. 뒤로 넘어가 볼게요. 29번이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직각삼각형이죠, 친구들. 지금 보시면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선생님이 프린트 다시 개념 정리 한번 하고 난 다음에 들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직각삼각형은 삼각형에서 한 각이 직각인 삼각형을 직각삼각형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쵸?